군산 반건조 박대 특대 사이즈 비교 영상입니다. 구이와 조림 요리의 끝판왕 박대를 만나보세요. 가성비 넘치는 박대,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. 오 위입니다. 입안 가득 행복. 군산 반건조 박대 왕특대가 삼십팔 퍼센트 놀라운 할인. 바삭하고 촉촉한 맛의 황홀경. 삼십이에서 삼십오 센티미터의 넉넉한 크기로 즐기세요. 지금 바로 삼만 구백 원에 득템하세요. 사 위입니다. 갓 잡아올린 신선함. 군산 박대의 풍미를 집에서 즐겨보세요. 촉촉한 반건조 상태로 구워 먹으면 밥도둑이 따로 없죠. 넉넉한 네 마리가 두 팩, 지금 바로 특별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삼 위입니다. 싱싱한 군산 박대가 놀라운 할인으로 구이, 조림용으로 활용 만점인 대, 특대, 왕특대 사이즈 박대를 사십구 퍼센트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지금 바로 사이트에서 신선함을 확인하세요. 이 위입니다. 군산 바다의 싱싱함을 담은 특대 사이즈 박대, 삼십삼에서 삼십오 센티미터의 넉넉한 크기로 풍성한 맛을 즐기세요. 간편하게 구워 먹는 박대구이 다섯 마리가 만 육천구백 원에 지금 바로 맛있는 식탁을 만나보세요. 일 위입니다. 싱싱한 군산 박대 특대 열 마리를 만 칠천구백 원에 만나보세요. 넉넉한 크기로 밥상의 풍성함을 더하고 맛있는 반건조 박대의 특별한 풍미를 경험해보세요.